본 영상은 의료진과 전문가의 지도하에 촬영되었습니다. 팔에 힘을 뺀 상태에서 원을 그리며 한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. 전, 후, 좌, 우 함께 움직여주는 것도 좋습니다. 아픈 팔에 힘을 빼고 건강한 팔로 팔꿈치를 받친 후 통증이 느껴지는 높이까지 서서히 올려줍니다. 아픈 팔 겨드랑이에 수건을 대고 봉을 잡은 뒤 건강한 팔로 서서히 밀어줍니다. 등을 곧게 편 상태에서 아픈 팔은 수건이나 밴드를 잡고 건강한 팔로 견인하듯 천천히 당겨줍니다. 건강한 팔로 아픈 팔의 팔꿈치를 몸쪽으로 서서히 당겨줍니다. 이때 얼굴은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팔에 힘을 뺀 상태에서 으쓱하는 느낌으로 어깨를 귀 쪽으로 올립니다. 목을 앞으로 빼거나 팔꿈치를 굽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팔에 힘을 뺀 상태에서 날개뼈를 앞으로 오므립니다. 반대로 날개뼈를 뒤쪽으로 모아줍니다.